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아유, 실물을 뵈네요.
어제 그저께 천안 갔었거든요. 천안 갔었는데 거기는 15m라 그랬는데 거기도 45m예요. 근데 여기는 <laughs> 여기 사모님이 10m 정도 된다 그래서 준비를 해왔는데 오다 보니까 문자가 오셨는데 <laughs> 15m 정도 된대요. 근데 지금 한 저기 전봇대 전지에서 한 70m 되는 것 같은데. 아, 이 충청도 분들이 아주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. 바로 옆에 바다인데 조금 이따 바다 가서 낚시 좀 하고 갈래 했는데 바람 불어서 뭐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까치가 있네. 집 옆에 전주가 있으니까 조금 그 신청금하고 전기, 농업용 전기 설치비 들어가더라도 여기서 해서 바로 이쪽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유, 군고구마 이렇게 내주셨습니다. 배고플 것 같다고. 직접 농사 지신 거. 요 커피는 최부장 색시가 원두 갈아서 타준 겁니다. 먹으라고.
근데 올해는 안 심을 거예요.
하나도 안 심을 거예요?
네.
조금은 심으시겠지 뭐. 그래도.
아니요, 아니요. 아유, 캐기도 힘들고, 그래가지고,
나 고구마 저도 많이 심었었는데 처음에는 너무 힘들어서 심다가 동네 주민한테 5만 원만 달래요. 심어준다고. 5만 원 주고 심었는데 나중에 캐는 건 그냥 호미 갖다 술술술술 캐는지 알았어.
아유,
세상에 난 그거 온 밭을 그냥 밭이 이렇게 그냥 흙이 흐물흐물한 게 아니야.
다 뒤져야 돼.
엄청 딱딱한데 그걸 호미로 다 파니까 한 박스 캐고 저기 지인들, 친구들, 동창들 다 오라 그래가지고 다 캐라 그랬어.
와서 캐갔어요?
그래서 들어간 거는 한 35만 원에서 40만 원 들어갔거든요. 그거 뭐 저 비닐값, 뭐 저거 품값, 고구마 순 그렇게 들어갔는데 저희 집사람이 자기야, 30만 원이면은 10박스에서 15박스 사 먹는데 그 다음부터는 하나도 안 심어요, 저는.
어.
처음에 제가 뭣도 모르고 퇴비 엄청 줬거든요.
네.
근데 막 고구마 순이 내 허리까지 막 올라와서 <gasps> 고구마 우리 오늘 끝내준다, 올해 그냥 고구마.
근데 뿌리는 없어요, 그러면. 잎만 좋아요.
이야, 그걸 나중에 캐보니까 저 손가락만한 거 한 10개 나오는 거야.
우리 작년에 그렇더라고. 그죠? 맞아. 거예요?
이게 마늘이에요? 양파예요?
마늘이에요. 신기하게 났어요. 이렇게. 손도.
신기하잖아요, 저런 거. 이 자리 아주 딱이네, 여기. 아니, 여기 건조기 저 위에다 올려놓으라고 저렇게 놓으셨어요?
네. 물 청소해야 되니까.
너무 높은데?
물 청소, 우리 여기 물 청소하거든요.
높아요, 너무.
그래요? 우리 남편이 끙끙거리고 아침에 갔더니.
사장님 끙끙거린 것도 끙끙거렸는데 저는 여기를 어떻게 저거를 백몇십 킬로를 올려놔, 여기를.
아, 올리는 게? 아.
밖에 다녀서 계속 걸 세워야지. <laughs> 잠깐만 계세요.
근데 혹시 떨어질까봐 얘가.
네.
하나, 둘, 셋.
좋은 거 다
와, 이거 완전 냉장고 같은데?
진짜요.
11개예요, 원래?
12개.
아, 어, 어,
그 습기를 밖으로 빼는 거예요, 저 뒤로. 근데 0으로 해놓으니까 처음부터 안 찌고 한다는 의미야.
어.
근데 요걸 뭐 2시간만 찌자 그러잖아요. 이걸 닫히지. 습기를 밖으로 배출하는 거 끼는 거야.
찐다.
예를 들어서
어, 2시간. 아, 다치네.
저게 그걸 닫히잖아. 저게 정이라는 거예요.
어, 아, 그래요.
저렇게 안 해. 아, 노래요?
저 색깔이야. 큰 거 가져가셔야지.
뭐 가져가, 2개 가져가야지.
큰 거 가져가세요.
2개 차에다 실어놓고. 아니, 나는 아주 이 먹을 거는 아주 다들 주셔가지고.
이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?
사모님, 이 설치 확인서거든요. 농업용 전기 끌 때, 농업용 전기 신청할 때, 요거 저기 한전 전기업자한테 보여주시면 돼. 요거를 보내주시면은 그 업자가 요걸 출력을 해가지고 뭐 저기 명판에 있는 대로 몇 와트짜리, 뭐 저기 전기가 몇 킬로 들어가고 여기 사모님 성함하고
응, 응, 응.
이렇게 해서 그 사람 신청을 해요. 예, 제조번호도 있고.
우리 남편 이름으로 해야지 뭐.
예. 그러니까 요거를 그분한테 딱 주시면 돼요. 예, 이렇게 해서 신청서 따로 있고.
보내면 본인들이 빼요.
예. 아니 제가 아니 안 하셔도 돼요.
점심 잡수셔 이거는.
예?
점심 잡수시라고 하시라. 딱 점심 시간에.
참나 환장하겠네.
<laughs> 큰 걸로 드려야지.
아유, 참 감사합니다.
더 드릴까요?
아니 받아도 뭐.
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, 사모님.
오실 때.
네, 가보겠습니다, 사모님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 네.